곱셈을 이용하여 실생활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 이제 우리가 앞에서 배운 곱셈, 세 자릿수와 두 자릿수 곱셈을 이용해서 응용 문제를 좀 풀어보려고 하는 거야. 수일이는 물 절약 홍보물을 보고 손을 씻는 방법을 바꿨습니다. 손을 씻을 때 물을 얼마나 절약했는지 알아봅시다. 수일이가 어제는 20초 동안 물을 사용을 했고 세면대의 수도꼭지에는 물이 1초에 120ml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은 12초 동안 물을 사용을 한 거야. 어제는 20초 동안 물을 사용을 했고 오늘은 12초 동안 물을 사용했으니 물의 양이 좀 줄어들었겠지. 그럼 얼마나 줄어들었느냐를 알아보자는 거야. 수일이가 손을 한번 씻을 때 어제와 오늘 사용한 물의 양을 구하는 식을 쓰고 계산해 보세요 라고 했어. 지금 세면대에서 수도꼭지에서 물이 1초에 120ml가 계속 나오는데 어제는 20초 동안 물을 사용을 한 거야. 그러면 1초 지나면 120, 2초 지나면 또 120, 3초 지나면 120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어제 20초 동안 물을 사용한 거는 120을 20번 더한 게 되겠지. 1초 동안 120ml가 나오는데 20초 동안 사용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120을 20번 더하는 거니까 120과 20을 곱하는 거지. 같은 방법으로 오늘은 20초가 아니라 12초 동안 사용을 한 거니까 120이 12초 동안 나왔을 것이고 120을 12번 더한 것, 즉 120과 12를 곱한 게 되겠지. 지금 아직 계산을 하지 않았지만 120과 20을 곱한 거는 120과 12를 곱한 것보다 당연히 크겠지. 요 앞에 수는 같고 뒤에 수는 22, 12보다 크니까. 그러니까 어제에 비해서 오늘 사용한 물의 양이 작을 것이다 라는 거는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얼마나 작을 것인가 하는 거는 이제 계산을 해봐야 되는 거지. 어제는 120과 20을 곱한 것만큼 물을 썼으니까 우선 120과 2를 계산을 하면 되지. 이거는 240이 되겠지. 그러니까 240의 10배. 그러니까 어제 사용한 물의 양은 2400ml가 되겠지. 그리고 오늘 사용한 물의 양은 120과 12를 곱한 거니까 세로로 해볼까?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120과 2를 곱한 거를 먼저 계산을 하면 1의 자리는 0, 10의 자리는 4, 100의 자리는 2. 그리고 120과 10을 곱한 거는 0, 2, 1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걸 더하면 1의 자리는 0, 10의 자리는 4, 100의 자리도 4, 1의 자리는 1, 1000의 자리는 1 이렇게 해서 1440ml가 될 거야. 그러면 얼마나 절약했는가? 어제에 비해서 오늘 얼마나 절약했는가 하는 거는 2400에서 1440을 빼면 되겠지? 그래서 이거 세로로 뺄셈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좀 더 쉽게 하려면 가로로 하면 가로로 해도 되고 바로 좀 더 쉽게 하려면 세로로 하는 게 좀 더 쉽겠지? 요 뺄셈식을 하면 1의 자리는 0, 10의 자리는 0에서 4를 빼야 되니까 받아내림하고 10에서 4를 빼면 6, 3에서 4를 못 빼니까 또 받아내림하고 13에서 4를 빼면 9, 1000의 자리 1에서 1을 빼면 0, 그래서 960. 그래서 수일이는 어제에 비해서 오늘 960ml의 물을 절약을 한 거야. 요렇게 문제를 풀면 되고, 요것도 수일이네 가족은 다음 세 가지 방법으로 물 절약을 함께 실천했습니다. 물을 얼마나 절약했는지 알아봅시다. 물 절약 방법은 양치컵 사용하기. 그렇게 해서 한 번에 절약한 물의 양은 2리터이고 한 달 동안 실천 횟수는 242회야. 샤워 시간 2분 줄이기 물 절약 방법을 썼고 한 번에 절약한 물의 양은 24리터. 한 달 동안 104회를 실천을 했어. 그리고 빨랫감 모아 세탁하기 물 절약 방법을 써서 한 번에 절약한 물의 양은 무려 196리터이고 대신 한 달 동안 실천 횟수는 좀 적지. 빨래를 뭐 그렇게 자주는 안 할 테니까 12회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수일이네 가족이 한 달 동안 절약한 물의 양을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양치컵을 사용해서 절약한 물의 양, 샤워 시간을 2분 줄여서 절약한 물의 양, 빨랫감 모아 세탁을 해서 절약한 물의 양을 구해서 각각 더하면 되겠지. 그리고 양치컵을 사용해서 절약한 물의 양은 양치컵을 한 번 썼을 때 절약할 수 있는 물의 양이 2리터이고 요거를 242회를 실천을 한 거야. 그러면 2를 242번 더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2와 242를 곱하면 돼. 그리고 샤워 시간 2분 줄이기로 절약할 수 있는 물의 양은 24리터고 이거를 104번 했으니까 24를 104번 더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24와 104를 곱하면 되고, 그리고 빨랫감 모아 세탁하기는 한 번에 196리터 절약할 수 있는데 요거를 12번 했으니까 196을 12번 더하면 되고, 196을 12번 더한다는 거는 196과 12를 곱한다는 거지. 요거를 다 곱셈식을 계산을 하면 돼. 근데 보면 요런 식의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는 우리가 익숙한데 두 자릿수 곱하기 세 자릿수, 한 자릿수 곱하기 세 자릿수 요거는 익숙하지 않잖아. 근데 사실 똑같거든. 곱셈식은 순서를 바꿔도 되지. 3 곱하기 2를 하는 거랑 2 곱하기 3을 한 거는 같아. 3을 두 번 더한 거나 2를 세 번 더한 거나 사실 똑같은 거거든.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익숙하게 이렇게 바꾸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이것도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모습으로 바꾸고 요거는 그대로 하면 되겠네. 그치? 그럼 242 곱하기 2를 먼저 해보자. 2와 2를 곱하면 4, 4와 2를 곱하면 8, 2와 2를 곱하면 4 해서 484. 104 곱하기 24는 요거는 세로로 한번 해볼까? 104와 4를 곱하는 거를 먼저 해보자. 4와 4를 곱하면 16, 0과 4를 곱하면 0에다가 1을 더하면 1, 1과 4를 곱하면 4 이렇게 되고, 두 번째 줄에는 104와 20을 곱하는 거. 4와 1을 곱하면 8, 0과 1을 곱하면 0, 1과 1을 곱하면 2. 그래서 2080. 이 두 개를 더하면 1의 자리는 6, 10의 자리는 9, 100의 자리는 4, 1000의 자리는 2. 그래서 2496 이렇게 되고, 196 곱하기 12 또 계산해보자. 6과 2를 곱하면 12, 9와 2를 곱하면 18, 더하기 1은 19, 1과 2를 곱하면 2에다가 1을 더하면 3. 그리고 196 곱하기 1은 196 이렇게 되겠지. 더 정확하게는 1960. 이 두 개를 더하면 1의 자리는 2, 10의 자리는 15. 한 개 올라가고 3 곱하기 9는 12에다가 1을 더하면 13. 한 개 올라가고 1 더하기 1은 2. 그래서 2352 리터가 된다. 그래서 요거를 다 여기다 적어야겠구나. 여기다. 그래서 결국 한 달 동안 절약한 물의 총량은 이 세 개를 다 더하면 되잖아. 그래서 484, 2496, 2351을 다 더하면 되지. 1의 자리 4와 6을 더하고 2를 더하면 12. 한 개 받아 올림하고 17, 8과 9를 더하면 17, 5를 더하면 22, 1을 더해서 23. 2 두 개 올라가고 4와 4와 3을 더하면 11에다가 1을 더하면 13. 한 개 올라가고 2와 2를 더하고 1을 더하면 5. 그래서 한 달 동안 절약한 물의 양은 5332리터가 되겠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 해가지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실제로 접할 수 있는 상황을 보고 문제를 해결을 한 거야. 근데 뭐 지금 익숙해지면 한 자릿수 곱하기 세 자릿수, 두 자릿수 곱하기 세 자릿수도 바로 이 모양대로 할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바꿔서 하는 게 조금 더 편해. 그러니까 앞으로 더 큰 수도 곱셈식을 할 건데 큰 자릿수 곱하기 작은 자릿수 곱하는 게 편하지, 작은 자릿수 곱하기 큰 자릿수로 하는 거는 조금 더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거든. 그래서 작은 자릿수 곱하기 큰 자릿수, 그러니까 한 자릿수 곱하기 세 자릿수 혹은 두 자릿수 곱하기 세 자릿수 이렇게 나오면 그거를 곱셈은 이렇게 자리를 바꿔도 결과가 똑같기 때문에 큰 자릿수 곱하기 작은 자릿수, 그러니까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이렇게 바꿔서 하면 조금 더 편하게 곱셈을 할 수가 있어.